자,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죠. 오늘 어, 화요일 날에 아 참 안타깝게 어, 윤석열 어, 선대위원장에서 사퇴했습니다. 윤핵관들이 얼마나 괴롭히는지 유튜버 어, 그 강, 강용석, 김세의, 어, 신혜식, 신의 한수에서 맨날 사퇴하라고 하는 바람에 그냥 오늘 결국은 선대위 사퇴하고 윤석열 어, 대선 후보가 대통령 되는데 지금 어, 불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준석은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생입니다. 양력으로. 대한민국의 정치인이다. 이천십일 년 정계에 입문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어, 국민의힘 당대표에 당선돼 현재 재직 중이다. 본가는 광주이고 서울 출생. 어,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성동구 시건동 한양대학교 병원에 출생했고 어, 거주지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노원구 상계동 포레나 노원, 본가는 광주, 학력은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 컴퓨터과학 석사, 학사, 학사, 직업은 정치인, 경력, 배움을 나누는 사랑을 대표 교사, 그래서 스튜디오 대표, 새누리당 비상대책위원회 위원, 새누리당 혁신위원장, 새누리당 노원구 병 당협위원장, 바른미래당 최고위원, 미래통합당 최고위원, 한국독립야구연맹 총재, 국민의힘 당대표, 종교 천주교 세례명, 안드레아 정당 국민의힘 당내 직책 당대표, 노원구 병 당협위원장, 웹사이트 이준석 트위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자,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소띠죠. 삼십칠 세, 어, 을축년 기묘월 기사일, 대운수 팔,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오, 기사대운입니다. 어, 기사일주가 소띠, 토끼달, 뱀날이에요. 기토는 작은 흙이에요. 어, 믿을 신입니다. 충성심이 있고 호심이 있어. 사주에 뭐 삼주지만은 시주는 불명입니다. 모릅니다. 어, 사주에 토가 강해요. 그리고 기사 이, 이 처궁이 정인이에요. 화생 큰 태양이 작은 흙을 성하고 신강사주야. 그래서 어, 격국은 모월인데 어, 이게 편관입니다. 그래서 정기 기토가 연주 어, 할아버지 자리에 투관되어 있어요. 편관이에요. 그 할아버지가 권력이 있어요. 관록이 있고 어, 일단 그 할머니잔 비긴이 묘지야. 그럼 내 친구 동료들이 일찍 사망하는 동료가 있을 수 있고, 장남이면은 이 부모에게 불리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결국은 부산까지 갔다 사퇴했죠. 지금 오늘 사퇴했는데 부산 파동도 있었고, 이 편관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두목입니다. 두목. 어, 권력. 그러면 이 월지 편관이면 식신이 있어야 돼요. 신금. 그 이 사주는 금이 용신이야. 이 작은 꽃 나무다리 태어났는데 이 편관이 나를 흙을, 이 꽃이 나를 극합니다. 이 토끼가. 그러면 이 토끼를 다스려주는 금은 보석 다이아, 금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금이 용신이야. 신강한 사주에는. 월지 편관이면 칠살이 나를 극한다니까. 그는 금이 식신, 내 손자가 이 편관은 외삼촌 권력이에요. 이 깡패가 된다니까. 이 칠살을 제살해줘야 돼. 그러면 금은 숫자는 사구, 팔자가 제일 좋아요. 이, 이게 토끼는 어, 팔, 팔이고 참 사자가 제일 좋아. 사자, 구자. 숫자는 사구, 흰색 사자가 제일 좋고, 휴대폰으로 사, 사구가 분명히 들어가야 돼요. 그 중에 사자가 제일 좋습니다. 흰색 가을, 어, 시옷, 지옷, 치옷, 쌍지옷이 되긴 합니다. 서쪽. 그리고 물, 어, 물은 재성이죠. 그 신강사주에 어, 물도 좋아요. 물. 어, 신강하니까. 식신, 재간이, 식재간이 좋은 사주죠. 어, 물이 이제 축중에 계수가 있고, 대운이 하여튼 사십칠 세까지 어, 평생 물이 도왔어요. 물이 어, 길한 좋은 사주인데, 어, 물 신강한 사주니까 물이나 나무가 길합니다. 그런데 평생 칠십팔 세까지 물 대운이 도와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어, 굉장히 팔십 세까지 대길하다. 어, 하여튼간에 뭐 팔, 구십 세까지 대길한 사주. 평생 언젠가는 대통령 하면 할 겁니다. 이 사주가. 대운이 사주보다 대운이 워낙 잘 도왔어요. 자, 이십팔 세부터 삼십칠 세 병자대운은 정인 어머니 운이 도와 있어요. 그리고 자수는 삼십칠 세까지, 지금 삼십칠 세인데 편재 천을귀인이에요. 그러면 지혜 있고 총명하고 신이 도와줘. 큰 재물이야. 한 달에 몇백억씩 도와. 자, 그리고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편재 정인이요. 그럼 얼마나 좋아요. 이게 어, 가정적으로 원만하고 사업상 이익이 많아. 편재니까 큰 재물이죠. 합되니까 어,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요. 신이 도와주잖아. 내 재물을 만지는데. 여자도 들어오고 어머니가 또 도와주고 어, 대박 났어요. 어, 원래까지.
그래서 대운을 볼 것 같으면은 일 세부터 십칠 세 무인대운 급제 정관이에요. 일찍 이 사주는 벼슬 해. 어. 그래서 지세지행되니까 또 사법관으로 출세하고, 십팔 세부터 이십 세 정축 때문에 편인 비견인데 요 대운은 좀 안 좋아. 그래서 요 대운이 어, 대학교 졸업하고 약간 일이 무슨 일이 있었을 거야. 어, 학예살, 학예살이 있고 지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예술을 잘해요. 초년에. 그래서 요 대운이 그래. 또 그 형제, 형제간에 동료나 일찍 사망하는 형제간이 있을 수 있어. 그리고 이십팔 세부터 대박 난 거야. 이십팔 세부터. 그전에는 계모가 있고 어, 내가 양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에다가 막 이래. 대학교 때, 고등학교 때. 요때는 운세가 안 좋았고. 대학교 졸업하고 그냥 이십팔 세부터 대박 난 거야. 삼십팔 세 어려운 또 편관, 아, 정재, 역마야, 어진철을 만난다니까. 이 여자가 도와 있어요, 이 사주는. 그래서 굉장히 대길하다. 어, 평생 대길한 거예요, 이 사주는. 재물이. 사십칠 세 가서 재물이 대박 났어요. 이십 년간. 원래 신축년 운세는 어, 뭐 식신 비견이죠. 사유축 삼합되고 어, 처궁도 대길하고 작년에 또 대박 났어요. 원래 식신이 도웁니다. 이 사주는 뭐 사유축 어, 식신 반합이 돼 있는 사주야. 그래서 이 편관을 제살 어, 은근히 지장간 안에서 제살하고 있어요. 축중에 신금이 있으니까 할머니 자리에. 그런데 이제 원래 신축, 신금, 이 금문 보석 다이아가 이 꽃을 가지치기 합니다. 딱 멋있게 꽃을 다듬어 원래. 원래 식신 제살되면서 크게 부하거나 대기. 그래서 당대표 된 거예요. 올 가을에. 가을에 언제 됐노? 원래 된 거죠. 원래 대박 나는 거야. 하기살, 예, 지혜 있고 총명하고 예술을 잘할 수 있고. 자, 십일월 달에 어, 비견, 어, 정재, 역마니까 움직여갖고 여자를 만나고, 십이월 달에는 굉장히 십일월 달 되게 십이월 달 경자로는 상관, 편재는 큰 재물이 도와요. 어, 천을귀인이니까 신이 도와줬습니다. 이달에. 이달에 나쁘지가 않아요. 굉장히 좋은 운세인데, 자, 윤석열 후보가 그냥 이달에 큰 손실이 있었어. 오늘. 계묘월도 이준석 대표는 계묘일 운세가 나쁘지 않았어요. 어쨌든 이달에 이준석 후보는 본인이 운세가 더 좋아요. 사퇴했는데 본인이 짐을 다 그냥 없애버리는 거야. 그 사주 자체가 장남이면 부모님한테 불리한 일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어, 어쨌든 간에 약간은 그 윤석열 후보가 부모 입장이니까 어, 불리한 일이 있어서 사퇴한 것 같아요. 근데 이준석 후보는 이달에 재물을 막 챙깁니다. 그리고 일월달 또 대기를 신축을 신금이 도우니까 식신이, 이 사주는 식신이 좋으면 좋으면 좋아요. 신강한 사주니까. 원래 운세는 길어. 그 삼재야, 삼재. 그 삼재이기 때문에 운세는 괜찮지만은 안 좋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퇴한 거야. 사퇴 안 하고 그냥 가서 뭐 윤석열 대통령 되는데 어쨌든 간에 윤석열 대통령 되는 데는 많은 지장이 생겼다. 어, 잘못되면은 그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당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통령 되는 데는 약간 불리하다. 지금 입장에서. 그리고 내년 운세는 이준석 의원이 대박나요. 어, 대운도 편관 삼십팔에서 편관 근력이 좋아집니다. 어, 내년 임인년은 정재, 정관, 벼슬 해요. 재물도 들어오고 굉장히 큰 벼슬을 할 수 있어요. 내년에. 그래서 어, 내년 이월 사일부터 대박난다. 정재, 정관, 명예 권위가 있고 재물이 많이 도운다. 삼월달 큰 재물도 오고 사월달 대입을 하고, 아, 여름에 내년 운세가 대박났어요. 삼십구 세도 대기를 해. 그래서 뭐 이 사주는 제가 봤을 때는 평생 대기를 합니다. 사주도 뭐 두목, 어, 어, 복잡한 대인관계, 건축업, 청부업, 조선업, 어, 상업, 큼직큼직한 그런, 어, 대장부 사주인데, 어, 대장사주예요. 두목. 어, 대운이 더 잘 도왔어. 사주보다. 어, 사주보다, 어, 대운이 잘 도왔다. 처가 하여튼간에 어진처예요. 현숙한 처가 올 수 있고, 이 편관격이라는 것은 어, 간단하게 제가 편관에 대해 얘기해 드릴게요. 칠살, 월지 칠살인데 식신제살 시켜줘야 돼요. 이 편관은 어, 편관격이에요. 어, 연주 할아버지 자리 투관돼서 그 일찍 이 사주는 관록을 묻는 사주요. 어, 일명 칠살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남자에게는 자식 백모를 나타내요. 그리고 특성은 금병, 완강, 투쟁, 선거, 훈폭, 고독이고 사람에 따라서 권력을 믿고 형편을 부려 비난을 사는 경향이 현재하나 일면 혁기가 있어 여러 사람을 두목, 군인 또는 혁격이 될 가능성이 많다. 오늘날 대기 또는 대부하는 사람 중에 편관이 있는 사주, 사주를 가진 이가 많다. 그래서 이 사주는 편관격이에요. 그 월지 편관은 나를 치를 수 있어. 그 식신이 있어야 돼. 근데 축중에 사유주 삼합되면서 식신이 있어요. 그리고 식신 제살된 사주야. 원래 식신 신금이 도왔어요. 그 식신 제살돼서 원래 대기합니다. 대부하거나. 그래 크게 대기했고, 어, 뭐 공망살은 일단은 어, 술래인데 뭐 시지는 모르니까 어, 술해가 공망이에요.
사주는 뭐 사유주 삼합 반합이 되어 있는 사주고, 어, 천을귀인 대운이 원래까지 자신이 천을귀인인데, 어, 천을귀인 대운, 어, 이달이 천을귀인 달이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 이달 운세인데 왜 그, 어, 윤핵관들이 어, 쓸데없는 유튜브들이 어, 사퇴하라고 서명하고 어, 개지랄 해갖고 사퇴하게 만들어서 윤석열 후보가 그냥 찌그러졌어요. 찌그러졌어. 단순 안 돼요. 윤석열 끝났어요. 어, 연지 비, 비견이니까 모험을 하다 좌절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어, 묘지니까 형제간에 일찍 어, 동료가 일찍 사망하는 어, 동료가 있을 수 있고, 어, 안타깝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어차피 뭐 저지르진 일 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지금 뭐 자신이 도, 어, 천을귀인인데 어, 초년에 자축 합되면서 뭐 이달에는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요. 그리고 뭐 이 사주가 어, 토끼띠니까 현몸이 사막, 갑목이제, 어, 천을귀인만 있고 다른 거 없네. 학예살 있죠. 어, 문장이나 예술에 능하고 지혜가 뛰어나다. 음, 십일월 달 항상 역마하고 십이월 달에 천을귀인이고, 도화가 오도화네요. 오 말, 어, 여름에 도화살이 들어오고, 어, 홍염은 오, 오가 홍염살, 어, 지인이 홍염이죠. 뭐 호래비 살은 없어요. 호래비 살이 호랑이 호래비 살은 없고, 어, 그래서 뭐 사주가 대운이 워낙 잘 도왔어요. 그래서 사주도 이제 뭐 두목 관록을 먹는 사주고 이래서 어, 뭐 언젠가는 대통령이 될 겁니다. 한 번은. 뭐 벌써 당대, 당대표가 됐는데 그 다음 대운이 관록 대운이 삼십, 내년부터 관록 대운이 도오는데 그냥 뭐 대통령이지. 사십팔 세, 삼십팔 세, 사십팔 세 다 관록 대운이에요. 대통령이지. 볼 것도 없어. 어, 뭐, 잠자, 경운법에는 잠자리 방향입니다. 팔십오 년생이니까, 어, 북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북서쪽에. 어, 북서쪽으로 머리 두고 자면 안, 되, 안 되고, 어, 동남쪽으로, 어, 동남쪽으로 머리를 해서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합니다. 어, 풍수적으로는 조금 물이 약하니까, 어, 뭐, 북쪽 창문, 검정색, 숫자는 뭐 십육, 사구 이런 것이 좋죠. 흰색, 검정색, 어, 그런 운세가 어, 대기를 해줍니다.